오, 졸라 세. 야, 이 왜 이렇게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졸라 센데? 이게 초사이아인? 오늘도 한번 새 탱커를 한번 찾아볼까? 어, 뭐야? 나서스 2tier? 어라? 야, 우리 서스 2tier네? 근데 우리 서스 다이아 이상 되니까 바로 3tier로 강등당했는데? 아니, 우리 서스가 플랫까지는 승률 괜찮은데 다이아부터 그냥 갑자기 훅 떨어지는데?
개리형에게 개똥챔 영업당한지 2개월이 지났음을 알리세요. 이겨스 이겨스 이겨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오른 좋아. 초코빵빵님 무슨 말씀이세요? 그렇게 섭섭한 말씀을 하시면 저는 울어버릴지도 몰라요. 나서스가 좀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말해서 나서스가 내가 알기로 아트록스도 할만할 텐데 나름. 초반 라인전이요? 초반 라인전은 근데 누워야지 뭐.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다양하냐? 뭐야? 기발, 치속, 콩콩이, 봉풀주, 난입, 착취? 이게 전형적인 개똥챔 특인데? 전형적인 똥챔 특 아님 이거? 에반데 이거? 갱플 상대로 힘들 것 같아. 아트록스 상대? 나름 할만하지 않을까? 나름 괜찮아 보인다 뭔가? 이유는 모르겠지만 뭔가 나름 괜찮아 보여. 무조건 심파자가네 나서스는. 얘는 강심 안 가나 본데? 그러면 1코어는 그냥 닭 심파자네? 유치화 들고 심파자? 오늘 한번 나서스 한번 조져볼까요? 오케이. 야, 한번 킹서스 한번 해보자. 아니? 야, 근데 이거 뭐 찍어야 되냐? 근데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 와, 이거 좀 뇌정지 온다 이거. 나서스 해보신 분 있나요? 이거 뭐 찍어야 돼? 아무거나 찍어도 구리잖아요. 아무거나. 봉풀주 좋아요? 봉풀주의 장점이 뭐야? 나서스가 하면은? 아, 신발이 나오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트록스 사냥에 나선다. 가자. 개털었는데 진짜.
이모 여기 보신탕 하나요?
그거 아닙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나서스가 초반만 좀 이렇게 하면은 정말 세요. 쉽고 세, 쉽고. 네, 제가 추구하는 LOL이 있어요. 쉽고 세야 돼. 어렵고 센 거는 선택받은 고수들밖에 못하거든요. 예를 들어 이렐리아, 뭐 에이칼리 이런 거는 어려워. 우리 같은 이제 서민들은 못한단 말이야. 나서스 장인, 핸드맨. 근데 군대 가셨어. 애매하다. 뭔가 활동하시는 분이 없는 것 같은데. 나서스 장인 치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안 나온다고? 이거 장인은 어떻게 보지? 랭킹. 어? 그마 700점 있어가지고 볼라 했는데, 아, 피오라 장인이잖아.
아씨, 나서스 장인 다 다이아 2인데? 이거 볼 필요가 많이 없는데? 아, 다 다이아 2인데? 여기 나서스가 활짝 웃고 있는데? 활짝 웃고 있는데 닉네임이 도라이게? 아니?
우리는 살 것이고 저들은 죽을 것이다.
우리는 살 것이고 저들은 죽을 것이다. 야, 멋있는데? 야, 간지 폭풍 지리는데? 제발 탑 뛴 거요? 아, 그러지마. 탑 뛴 거 아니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 이러면은 자, 미드 제드의 정글 50에 자, 기발 들어야겠다. 기발 들게요. 아, 괜찮아, 괜찮아. 버티면 그만이야. 2를 좀 찍자. 2를 좀 찍어가지고 딩걸 견제해볼까 한번? 뭐야? 어우. 아, 다 스택으로 먹을걸. 아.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들. 아주 평화로워. 그래, 그래. 좋아요. 근데 <laughs> 농사 지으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방해하는 사람이 많지? 영차! 뭐야, 안 죽네 이게?
농사를 방해하는 해충들이 많네요.
그러게요. 아, 정말. 재밌는데? 아!
형님 1호 농약 좀 많이 쳐주십시오.
재밌는데 근데? 여러분들, 재밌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재밌는데요? 뭐지 이 감정? 이 뿌듯함 뭐지? 하지 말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다행이다. 이게 되는구나. 야, 나름 딩고 상대로 괜찮은데? 딩고가 <laughs> 날 못 때리는데 그거? 오, 졸라 세. 야, 이 왜 이렇게 세? 아! 야, 벌써 100개 쌓았는데? 야, 그래 mana가 좀 딸린다. 얘가 mana가 좀 후달리네. 딩고 잡으면 mana 찬다고요? 아, 좋다! 이야, 아주 그냥 풍년일세. 야, 롤 재밌다! 야, 2만 누르면 딜교환이 돼. 근데 이거 킬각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이제 이포킹 안하고 그냥 파밍만 하다가 딜각 나오면 킬해야겠다. 아, 150 스택의 광희가 전성기야? 그럼 내가 지금 전성기네? 아닌가?
쭈빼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졸라 센데? 뭐야? 이게 초사이아인? 뭐야, 존나 세네? 그냥 뚝배기 두 대 맞으니까 그냥 딩거 머리 터지는데? 아, 내가 지금까지 바보같이 쫄아 있었구나. 그래서 싸우니까 이기네? 아니? 이거 유체화 있어서 또 따는 거 아닌가? 이거 유체화라서 또 킬각 날 것 같은데? 우와, 뭐야? 야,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서스? 어? 나서 괜찮은데? 딩거라서 그런가? 딩거 원래 이기나? 나서스 되게 괜찮은데? 아니, 쉽고 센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쉽고 세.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아. 딜교는 그냥 E 그냥 벅벅 쓰면 되고. E를 맞추면 방어력이 35%가 감소. 이건 뭐 알고 있었긴 했는데, 여러분들 16분에 260이면은 얼마 못 산 거겠지? 20분에 300이 평균이야? 그럼 나쁘지 않네? 너 뭐하니? 아, 뭐야? 아, 점화? 점화 붙은 건가? 오케이! 나쁘지 않죠? 2대1 교환. 아니? 어우 씨, 왜 이렇게 세냐? 아, 9kill이구나. 근데 9kill 50, 50이랑 <laughs> 싸웠는데 비슷한데? 일단 20분 300 스택 완성. 가자! 도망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씹뚜벅인데? 말 수 있는 게 없는데? 아니, 킨드레드가 안 해요, 게임을. 킨드레드야!
중국인지 멋대로 하는데 그냥 서렌 쳐. 킨드밴 해야겠다.
패배.
아니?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 나 가능성 봤거든? 이거 우리 서스는 잘못 없어. 방금 판 조드레드가 게임을 안 했기 때문에 그건 사실 너무 억울했다. 내 생각에는 no skin 끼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약간 나서스가 잡밥같이 보여야 이게 있거든. 잡밥같이 보여야 이게 그게 있어. 약간 잡밥 코스프레 해야 돼. 맞아. 이게 나서스가 세 보이면 안 돼. 맞아. 아, 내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잊어버렸네.
답차이 점수 잘 빨아가요. 답차이 연습 더 하고 와요. 왜 화내요? 너가 못했잖아요.
아닌데? 잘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정한 top 차이를. 진정한 top 차이 보여드릴게요. 그래, 나서스는 이 맛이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나서스는 이 맛이야. 그래, 이제야 좀 깊은 맛이 우려나온다. 진짜 그냥 <laughs> 허접 같은 이 모습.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 이거지. 나서스 스킨 안 끼는 게 더 좋아요. <laughs> 그래, 이거지. 개 허접 같다. 이거잖아. 우와! 와! 아! 아! 으아! 뽀잉? 어이씨. 괜찮아, 여의치 않아? 괜찮아, 괜찮아. 원래 농사는 힘든 법. 아! 내가 궁만 찍어봐. 심파자만 나와봐. 아이! 아이, 피들스틱! 아이! 헤이! Referee! 아니야, 가, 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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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망치지 마. 내 농사 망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가라, 조랑말! 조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져, 나이스! 여러분들 밥 남기지 마세요, 진짜. 밥 남기기만 해. 아, 자꾸 이상한 사람이 와. 허수아비 세우라고요? 허수아비 비싸. 아, 참, 어! 턱! 어? 제발. 한 대 더. 아이씨! 아니, 밀밭에 자꾸 왜 곰, 허수아비가 우리 공격하는데요, 막? 농사 짓고 있는데 막 이상한 애들이 막 밭을 덮치는데? 좀 우직하게 좀 먹자. 라인 일단 밀자, 이거. 어우, 저 멧돼지 새끼 저거. 이것도 스택 되나? 그래? 이건 안 되네? 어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설마. 아! 개손해봤어, 씨. 병모는 뚜벅이 왜 하냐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뚜벅이 감동 있잖아. 일단 흥겹잖아. 아무것도 안 하는데 흥겹네. 오라이 오라이! 아! 응, 안 죽어.
내가 먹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나 주지 이거. 아, 센스 없네 이거. 기분이다. 핑 하나 산다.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허수아비가 왜 공격을 해? 이게 top 차이지. 알겠어, 나 bottom 갈게. 고마워. 됐어, 이제 <laughs> 다른 곳으로 간다. 이건 기회야. 가자. <laughs> Bottom을 향해. 좀만 기다려줘 얘들아. 농사만 완성되면 우리 배불리 먹을 수 있어. 좀만 기다려주겠니? Top에 불 지르고 도망간다고요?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보여줘? 보여줘? 나서스의 강함? 이따가 보여줄게. 제발 이러지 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니, 피들스틱 왜 자꾸 끼어들어. 됐어, 다시 top으로 가. 다시 top으로 가. 다 우리 top으로 간다. 여기서 또 야생동물이 나올 것 같아. 나 무서워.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슈댕. 여기 아니 여기 아니 여기 나올 것 같아. 어, 존나 무서운데? 아! 와! 어? 글로 간다고?
적을
뚝배기. 이길만해, 이길만해. 나 나서스야!
처치했습니다.
Top 차이. 잠깐만. 아, 존나 구리네 진짜. 씨. 아니, 농사하기 세상이 날 가만히 안 둬. 아니, 왜 이렇게 방해를 해? 농사 좀 짓겠다는데. 난 그냥 합류하지 말자. 그게 나을 것 같다. 뚝심 있게 가. 뚝심. 나서스 안 막을 거야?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니? 인내해, 인내해, 인내해. 너 언제까지 인내해야 되지?
600stack까지만 숨 참죠.
야, 600stack까지 숨 참다가 그냥 죽을 것 같은데요? 야, 600stack까지 숨 참다가 그냥 죽는 거 아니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2차 밀었어. 2차 밀었어 여러분들. 개이득이야 아니야. 2차 밀었어. 얘까지 잡는다면 이거 누가 만들었죠? 네서스. 어우! 야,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얘들아! 이건 막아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홀리 쉣. 이거 누가 만들었냐고요? <laughs> 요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이거 누가 만들었어? 누가 만들었어? 가자!
처치했습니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집중해. 할 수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야. 이거 너무 막 들어가는데? 얘들아, 괜찮겠니? 헤카림! 역포봉선! 그렇지!
마무리.
이야! 돌격해! 가자! 주인공은 항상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 그래서 한 판 더 할 건가요? 죄송합니다. <laughs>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군요. 야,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구나. 야, 정말 깜짝 놀랬네 진짜로. 깜짝 놀랬다. 오씨, 깜짝 놀랬네 이렇게. 야, 진짜 못하겠. 야, 나서 하지 말자. 나와서는 안 돼. 나와서는 탈락.